이번 런던 여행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보여드릴 수 있을지 고민했는데 백화점 투어, 근교여행, 가볼 만한 곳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눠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르메르 저렴하게 구매하는 팁부터 숨겨진 명소까지 많이 등장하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So this is the one I will request for you, right?
아. 아.
와우.
This is the last one. Dark chocolate.
여기 마음대로 써도 돼.
오빠가 준비해놨어.
오, 좋은가
오빠 너무 멋있는 오빠야.
능력자. 아, 르메르 신상이에요, 이게?
음, 이게 신상인데.
이런 리얼.
This is so
아우,
오, 이쁘다 이거.
beautiful.
너무 예뻐.
This is a new one, yeah.
너무 예쁘죠? 오빠 사줘. 어떡하니? 빨리 남자를 해줘라야.
그녀의 도파민.
오빠 사줘. 지금 비슷한 게 있는데 역시 르메르네.
오.
이거 딱이죠?
오.
이거 르메르 신상 백인데 이게 진짜 인기가 많대요. 국내에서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게 딱 어깨에 들 수 있는 스타일이라 베이직해서 인기가 많나 봐요.
I put this one there because these are really cool. People, is a lot of people.
한국 지금 국내 베스트.
음.
저, 저 중국 그분 아니에요?
저 지금 중국 방송 중이에요. 브라운도 괜찮죠. 근데 저는 아무래도 블랙. 블랙이 완전 사계절 daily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누구예요, 저 사람?
진짜 이런 블라우스에 그냥 딱 팬츠 입고 들어주면 편하게 되게 가벼워. 조절 가능해.
This is dark brown. It's beautiful.
Beautiful.
So cool. And I love that because you can.
음. 이거 귀여운데? 그러나? 지금 제일 인기 있는 백이래요. 작은 사이즈보다 이 큰 사이즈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사이즈 비교. 얘는 스웨이드. 남자들이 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야, 그 스웨드 철.
진짜 가벼워. 딱 집안 마실용?
근데 이게 생각보다 싸다 했어.
아, 그래? 상세 정보는 더보기란에. 어, 라디레. 아, 라디레 너무 좋아하는데. 포도 하나에 십오만 원. 진짜 비싸다. 일본 건가? 메로는 삼십만 원이래요. 금을 발라놨나? 이것도 비싸겠다. 이백오십만 원짜리 꿀.
I'm calling someone is here.
Wow. 음.
아니, 맡아본 향인데, 이것도?
어, 짙은 여자의 향기. 일단 킬리안 좋아해.
바스로 떠납니다. 오늘의 오오티디. 일단 가서 사우나를 할 거라 안 씻었고 가방 간단하게 들고 스커트에 추울까봐 목도리를 둘러줄 거예요. 그럼 가서 봐요. 안녕.
바스 도착. 오, 너무 좋다. 화장품 가게인가? 오, 화장품.
어, 영국에서 유학하던 언니가 진짜 여성 청결제가 있대.
어. 어, 어. 아, 진짜? 이따 여기 쇼핑해야 되나? 엄청 많아, cosmetic. 커피로 베이크하우스에서 먹어볼까? 먹는 좌석이 있나? 없는 것 같아. 여긴 뭐야? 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좋아?
You have your fucking check, bro.
여기 사이어티 카페나 바로 앞에 정면에 킹스맨 키친?
아, 키친. 매너 makes
너무 이쁘다. 그림이야. 돌고 돌아 소사이어티로 결정.
레몬.
이런 바나나, 바나나 and peanut butter, 오트밀 초코, 아메리카노. 어, 이뻐.
너무 예쁘다.
그냥 잡고 있는데 이뻐. 음, 맛있어.
맛있지? 커피 맛있어.
음.
커피 맛있어.
어, 선크림을 안 발라가지고 위험한데 매우? 음, 커피만 부어.
<laughs>
그냥 이걸 너무 잘 어울린다.
어.
너무 좋은데? 바스? 바스 오길 잘했다.
여유로워.
음. 어, 날씨 너무 좋아. 하나도 안 춥지? 바람 안 부니까.
아, 여기다.
오. 어, 그 입구 여기 아닐까?
날씨가 너무 좋아.
가다가 맛있어 보이는 데 있으면
어어, 그냥 들어가자. 여기 느낌 있다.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볼로네즈랑 seafood 집에서 ribeye 스테이크를 시키다니. 나무가 다 담길까?
아니.
나무가 끝이 없지? 우와!
안에서 찍어야 될 듯.
그니까.
진짜다.
어, 너의 똥 싸는 걸 찍었어.
음.
오.
Yeah, well, I'm I'm not sure. I don't think I'm gonna. I always see it from
음, 맛있다.
저런 사람이랑 결혼해야 되는 거야.
왜, 왜, 왜?
왜? 처음 만난 사람이 어때?
처음 만난 사람인데 지금 한 시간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대화를
Small talking.
음.
근데 왜 번따 안 했어?
그 small talking 아닌 거 아니야?
했어.
했어?
대박.
엄마가 이제 small talking.
너 옷에 하면 대박.
완전, 완전 슈스통 아니냐고. 컬러 완전 똑같은. 귀여운데?
그니까.
노트를 샀습니다.
어, 나도 노트 살래.
응.
여기 여기로 잡아놔가지고 다섯 명.
Do you have any sauce for? Yeah.
아저씨. 아저씨.
질수 없어.
졌어, 졌어. 빅벤과 함께 내려오면, 오.
음, 너무 예쁘다.
Enjoy your lunch.
Yeah, thank you.
아니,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음.
Finish with, with some cucumber dip. We have lovely
언니 저거 작은 걸 찍어.
slice, four slice.
Four slice.
Truffle mashed potato, honey and jelly, honey of the mushroom.
Yeah. Wow. 음.
맛있었으면 좋겠어.
이걸 어떻게 다 먹어?
음. 아, 레드 와인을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장조림 맛이야. 야, 해시 브라운도 먹어야 돼.
그게 어딨어?
맛있잖아.
그 해시 브라운이야?
그래. 근데 이걸 어떻게 둘이 먹어? 둘이 먹기엔 양이 많은 거 아니야? 왜?
응. 네, thank you.
오늘까지 생일할게요.
난 아니 삼만 원이었어.
콜라 삼만 원이라고?
대체 한.
오늘 드디어 왔다.
Thank you. Enjoy.
얘네도 힙하네.
아내가 헤이즐넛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
와우.
이게 뭐지?
말차랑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음, 미쳤네.
이게 제일 맛있어?
영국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어머.
판매가 있는데.
미안해. 보배가 누구 반해가지고 그분 찍느라고. <laughs>
지금까지 먹었던 커피 중에 산미가 제일 심해.
어, 근데 맛있지 않아? 괜찮지 않아?
그냥 쉬워.
굉장히 차가운 것 같지만 따뜻한 라떼. 손을 녹이고 있는 중입니다.
따뜻해. 아이스인 척.
영국에는 지혜 친구가 많다. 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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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기 있었는데 아까 여기.
구름이 오냐고.
<laughs> 어, 친구 왔어.
Where is my friend? 어.
어, 두 마리 나왔네.
구름이 오냐고.
일로와.
안 날이야. 야.
안 케이크 되게 우리나라 되게 다르다.
어. 사람 진짜 많다. 저희는 사보이 호텔로 에프터눈티를 먹으러 왔어요. 조금 일찍 와서 시간을 딱 맞춰서 저는 오늘 약간 이렇게 dress up을 했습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영국 남자 만나야 되는데. 어제 호텔은 좀 되게 밝고 그런 느낌이면 여기는 우리나라 임페리얼 호텔 같은 캄캄해가지고
이제 캄캄한 게 싫으신가 봐요.
눈이 침침했어요 이제. 여기가 확실히 좀 더 클래식한 것 같긴 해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아직 아, 이 시계가 한국 시간이라 <laughs> 시계를 봐도 소용이 없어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Enjoy, ladies. Thank you. 어떻게 골라? 나 그냥 얼그레이 느낌이 좋은데 티만 고르면 되는 거지?
그렇지 않을까요?
어, 그래서 이거 다 정해져 있으니까.
And these sandwiches. Fresh cucumber and lemon ricotta to accompany these sandwiches. This is a this is the afternoon and breakfast tea.
아, 얘 왜?
Uh, almond scone and vanilla sable, and the last one chocolate and hazelnut cake.
얘 하나도 안 달아. 블루베리 약간 파운드 케이크 같은 느낌? 얘 맛있어. 일단 생일이라고 뻥을 쳤어요. 봅시다.